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래 우리 여기 이름이 뭐예요? 껌가
끔자 홈역.
홈역 와야 되는데 여기 되게 유명한 집이라면서요. 아, 그런데 오늘 배달만 한대요?
배달만요.
음, 다낭 봉쇄 풀렸는데 우리 어디 가죠 그러면?
그 여기 오백 미터 있어요.
거기 갈까요 그러면?
네.
우리 또 빨리 가요 그러면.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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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고 가요. 어, 우리 어 깜짝 놀라서 옆에 그랩 아저씨가 딱 기다리고 있어. <laughs> 가, 타고 가요. 오케이, 이거 타고 가요. 지금 좀 딴 데 가는 거예요?
네.
아, 나 어떡하지?
배고파요. 죽겠어요. 죽겠어요.
배고파요 죽겠어요. 저도 배고파요. 아, 근데 한국말 너무 많이 는다. 아주 좋아요, 좋아요. 우리 얼른 가서 밥 먹어요. 네, 배고파요. 어, 그렇지. 여기 와야지. 여기가 껌가 아하이. 아, 오케이. 여기 우리 자리 잡아서 먹어요. 여기 손님 많네. 진짜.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안쪽에서. 와, 여기 좀 많이 드신다. 우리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먹어요? 밖에 자리 없어? 어, 그거 좋아요, 좋아요. 여기 앉아요.
여기도 유명해요.
여기 유명해요? 어, 여기도 제일 유명한 걸로 그냥 우리 시켜 먹자. 아, 고마워요. 나 이런 데 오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어, 나 이런 데 좋아해요, 진짜로. 그렇지, 우리 밥 먹으러 이런 데 오자.
자, 아, 남은 오만 사천 원.
아, 하나에 오만 사천 동.
자주 와요.
아, 아, 자주 와요? 어, 그러면 유미 씨는 어, 여기
저,
처음요. <laughs> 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처음요. 저도 여기 처음요. 우리 먹어봐요. 어, 근데 앉자마자 이런 게 나오네.
아, 그,
어, 국이 맛있겠다.
김치.
어, 야, 이거 뭐야? 베트남 김치네.
네, 베트남 김치.
소스도 있고. 어, 이거 점점 기대되네. 어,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시원해요. 이거 먹으면.
시원해요.
네.
와, 시원한 맛을 알아요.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게 국물이 따뜻해요. 따뜻한데 먹으면 시원해요. 야, 이거 한국인 정서인데. 우리 한번 먹어봐요.
네.
어, 어, 아, 안녕하세요. 복권. 아, 오케이. 하리씨 이런 복권 같은 거 해요?
아니, 원래 안 했는데, 아, 이거 부자 적고 싶어요.
어. 부자 되고 싶어요?
<laughs> 좋아요.
우리 한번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Sống sang chảnh, sang chảnh là uh, luxury uh, Sarah.
<laughs> 그래, 럭셔리 살, 살 수 있는 방법은 이 복권밖에 없다, 우리한테는. 복권 한번 해요.
나 이거 이거 좋아해요.
어, 그건 뭐예요? 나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래?
응.
이거 이거.
뜯으면 나오는 거예요?
응.
어, 그것도 한번 해봐요. 이천동 백 원밖에 안 하네.
어, đúng rồi, 이거 지금 여기 바로.
어, 네 개. 지금 바로. 어, 즉석 복권이라 그래. 즉석 복권. 몇, 몇 개 했어요?
어, cái này 이것도
어, 어, 아, 우리 부자 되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러면 나, 나 세 장 받았어요.
아, 이, 이 정도.
어, 이것도 이천 동 하나에 백 원. 오케이.
이거 지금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해봐요. 우리 럭셔리하게 한번 살아보자.
아, luxury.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하다. 봉투에서 딱 꺼내갖고. 사, 칠, 칠, 됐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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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없어.
이거 됐어.
지. 음, 야, đúng. 사천 도 있어.
사주도 두 배 됐어, 두 배. 아마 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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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좀 추는데?
năm hai.
이거 몇 번이에요? 오십이 번. 아, 아깝다. 오십이 번이잖아요. 남하이, 남못.
năm hai. À,
아, 어, 이거 봐. 못, 남하이, 못, 남, 못. 다섯 배가 될 수 있었는데.
hết chưa, hết chưa?
너무 아깝다.
잠깐만. 이거 두 개요.
어, 해봐봐. 어, 또 바꿨어, 다시.
네.
어, 원래 복권을 하다 하다 보면 결론은 <laughs> 없어지긴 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 잘 됐으면 좋겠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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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ăm mốt.
어? 우와! 우와!
năm mốt chín.
구오일. 됐어, 됐어.
Không có. năm mốt, năm mốt.
오십일 번. 우와! 세 배, 육천 동.
Ê, một trăm luôn.
우와! 어, 왜 이렇게 잘 되지? 어, 저 소름, 소름.
năm tám. Của chị năm tám.
오십팔 번. 아, 아깝다. 오십칠 번.
À.
아, 유, 왜 유미 됐어?
지금 지금 유미 win.
자, 긁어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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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긁는 거야, 여기. 요거, 요거. 아, 유미 씨는 진짜 안 했나, 안 해봤나 보다. 이걸 긁어야 되는데 금방 뭐 했는지 알아? 이 뒤에 긁었어, 뒤에. <laughs> 그렇지, 거기 긁어야지.
Không à? 없어.
유미 씨가 다 긁지도 않아. 뒤에 조금만 긁어. <laughs> 전문가, 전문가. 즐길 줄 알아. 뭐야, 결론은 얼마 했다고요?
없어요. 만 이천 동.
만 이천 동 했어요? 우리 육백 원 했어? 아, 육백 원으로 재밌게 놀았다.
네. 유미. 유미, 유미 nhiều tiền lệ.
우와, 아, 까, 부자, 역시 카페 사장님이라서 잔돈이 엄청 많아.
부자.
<laughs> 아, 우리 다음부터 복권하지 말아요.
Mua điện tử xuống. Dạ không con chưa.
에, 그래도 재밌었어요.
Mua điện tử mà. Con mua mới hoàng tử đi.
우와, 이게 오만 사천 동, 이천칠백 원.
네.
우와, 씨, 맛있을 수밖에 없겠어. 이 맛집이라는 거지.
네.
먹어볼게요.
맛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바삭바삭하고 닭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최고겠다 이거. 와, 고마워요. 고마워.
아, 고마워.
Cảm ơn, cảm ơn. 음. 여기 데려와줘서 고마워요. 음. 음. 이렇게. 와, 살봐, 살봐. 우와.
손으로 먹어야 돼.
오, 아, 원래 이렇게 손으로 먹어요? 음, 그래. 그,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깜배.
건배. 와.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해주세요.
잠깐만.
음. 와, 진짜 잘 먹었다. 여기 정말 너무 맛있어요. 껌가 아나이. 어, 여기 소개시켜줘서 고마워요.
네.
그런 의미에서 내가 커피 먹으러 갈까? 커피?
아니에요.
커피 안 먹는다고?
어, 유미랑 그 옷 샵 가요. 샵 옷.
어, 두 분은 오늘 옷 사러 가야 돼요?
네.
유, 유미 옷 사야 돼요?
네.
에헤이. 아, 잘 됐다. 나 한번 구경 갈게, 그러면.
네.
같이 가도 돼요? 오케이. 그러면, 가만있어 봐. 커피 안 마시고 그냥 옷, 옷 고르러 가요?
네.
베트남 옷가게들은 이렇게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데가 많아요.
아.
와, 딱 들어오니까 여기 완전 딱 여자 여자 하네. 여기 딱 유미가 좋아하겠다. 왜요, 왜요, 왜요?
여기 여기는 이거 내 이- 음, 스타일이에요.
어, 어, 이게 하리 스타일이야? 와, 그래. 하리야.
유미 진짜 눈, 눈, 눈 좋아.
그래, 이렇게 치마 입어봐, 치마.
셋 세트.
섹시, 그러니까, 섹시, 아, 섹시 있어.
셋이 있어? 나 이거 볼게요.
어, 입어보고 나오려고? 알았어요. 이런 건 근데 얼마 정도 해? 나 궁금하네, 갑자기.
아, 이, 이거 있어요.
이거 한번 볼까요? 아, 십구만 동 팔천 원이네. 아, 구천오백 원. 만 원이 안 되네. 음, 좋아요, 좋아요. 입고 나오세요. 유미 씨는 어떤 옷 골라요? 하. 아, 이게, 이게 맞는단 말이에요, 이게. 와. 유미 씨가 고른 건 얼마예요? Bao nhiêu tiền? 얼마 정도예요?
Hai trăm ba mươi nghìn.
아, 이십삼만 동 만 천오백 원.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그렇게 비싼 곳은 아니구나. 오! 어, 역시 잘 골라줬다. 어, đẹp, 이뻐요. 어, 와, 와, 하리씨, 저기 갈 때, 고향 갈 때, 이렇게 입고 가요. 그래, 엄마가 좋아하지. 응, tomboy 말고. <laughs> 아, 코, 코디 잘해주네. 아, 어떤 거 마, 어, 보는 눈이 있어. 이쁜 옷 잘 고르네. 근데 유미 씨는 여기 자주 와요?
Em có nhiều tiền tới.
아, 가끔 한 달 한 번, 가끔 아, 두 달 한 번, 그 돈 있으면 좋아. <laughs>
<laughs> 그렇구나.
재밌어요.
재밌어. 어. 아, 여기 보니까 유미 씨한테는 어울리는 옷들이 많은데 하리 씨.
조금 <laughs> 어려워.
<laughs> 아, 근데 그 느낌을 난 되게 잘 알아. 나도 옷 사러 가면 <laughs> 살 게 없어. 아, 네, 그 알아요. 나 알아.
이거 어때요?
어, 이뻐요. 한번 입어볼래요?
네. 잠깐만.
와, 예, 또 기다릴게요. 유미 씨 또 갖다 주는 거야? <laughs> 너무 많이 갖다 주네. 누, 누, 누. 아, 어, 치마. 아, 이게 더 잘 어울린다. 어,
Cái này à, đeo đẹp không?
어, 이게 더 나아. 어, 우와. 아, 이제 좀, 아, 아, 헤어스타일하고도 이제 좀 잘 어울린다, 이게.
À. Ủa mà cái này tóc như nó hợp hả?
응. 이 옷 진짜 괜찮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가 봐. 검은색, 검은색이라서 그런가. 응. 아, 저기 흰 옷이, <laughs> 저, 저 흰 옷이 하리 씨게 아니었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나와봐요, 나와봐요, 나와봐. 아, 아, 너무 여성 여성 그런다. 아, 이뻐요. 이뻐, 이뻐.
아니, 이거 안 예뻐.
볼까요? 어, 갑자기 확 나왔어. 아니, 그, 작았는데 이게 또 들어가네.
Dễ thương.
<laughs> 아, 이게 사이즈를 바꿔서 입고 나오셨네. 아, 아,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리면 하- 저거 해준다고? 할인해준다고?
À, discount.
어, 디스카운트. 아, 그러면 찍어야지.
또 돼?
아, 그래.
나도 조금.
어, 그래야지. 할인 빨리 찍어서 할인 받아요. 음. 사진 나온 거 한 번만 보여줘요.
재밌죠?
음, 좀 쭉.
Không thì chị ngồi lên ghế này em chụp cho, em lấy điện thoại chị em chụp cho. Ok. Không thì chị ngồi lên cái ghế này, này em chụp cho.
재밌죠?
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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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씨, 옷 뭐 또 갈아입는 거야? 하리 씨 또 옷 또 갈아입는 거야? <laughs> 와봐요. 아, 오늘 진짜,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치마 잘 어울려요. 저 봐봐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유, 유미 씨는 이 <laughs> 집 이거 다 입어본 거예요?
이뻐?
어, 예, 이뻐요. 진짜 이뻐요. 예, 저만 이쁘게 보일지 아니, 시청자분들도 이쁘게 볼지 한번 보자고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이 옷 어땠어요?
어, 하, 샀어요?
Ờ.
몇 개 샀어요? 몇 개?
À, một cái
못 가요? 어, 그거 얼마 주셨어요? 얼마 줬어요?
hai trăm ba mươi nghìn mà chụp hình nãy giảm ba mươi nghìn còn hai trăm.
어, 이거는 이거구나.
아, 이십, 이십삼만 동.
이십삼만 동.
근데 사진 찍어줘서 이십만 동.
어. 아, 삼만 동 할인받고 이십만 동 만 원에 샀네? 아까 그 흰색 옷. 우와, 덕분에 잘 구경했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시청해 주셔서 바이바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